자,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공정거래위원회 발표 애터미 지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모힘이 육 년 연속 업계 최고 베스트셀러로 등급했습니다. 육 년 연속 천억 원 이상 매출 달성. 오, 대박이죠. 이천십구 년도에 매출액이 천칠백오십오억 원. 오, 괜찮은 매출이죠? 애터미 매출 업계 매출액 탑 텐 중에 애터미 제품이 네 개가 랭크가 됐어요. 어, 헤모힘, 아, 애터미의 최고 제품이죠. 헤모힘이 건강식품 일 위로 지금 등극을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 이 위에 애터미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화장품이에요. 어, 앱솔루트 그 화장품이 이 위로 등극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삼, 사 위는 음, 아, 암땡 회사가 삼 위, 사 위를 차지했네요. 오, 괜찮은 기업이죠. 어, 오 위 제품이 애터미 스킨케어 시스템 더 페임 다섯 번째 제품으로 어, 등극이 됐습니다. 화장품이에요. 야, 여섯 번째로요. 애터미 친생유산균이 등극을 했어요. 건강기능식품인데 대단한 건 확신합니다. 헤모힘과 애터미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가 어, 이천십구 년 베스트셀러 일 위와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음, 그리고 앱솔루트, 아, 여기 나오네. 장영실상 수상에 빛나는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장영실상을 받았어요. 대단한 상인 거 확실하죠? 어, 모든 회사에서 다 받으려고 정말 노력을 하는데 화장품계에서 그리고 무려 세트가 어, 장영실상을 받은 건 업계 최초라고 하더라고요. 특화 전달 기술로 어, 받았어요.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아이알 오십이 장영실상 수상한 앱솔루트 셀렉티브 스킨케어. 어, 지난해 업계 뷰티 제품 중 가장 높은 매출을 기록을 했습니다. 음. 어, 믿고 쓴 애터미 제품들 중 이천십구 년도에 탑 텐에 입성, 애터미 스킨케어 시스템 더 페임, 어, 그리고 프로바이오틱스 텐 플러스, 유산균 정말 중요한 제품 중에 하나죠. 그리고 대중적으로 많이 쓰는 제품 중에 또 하나예요. 어, 그런데 애터미 있게 또 이렇게 등극을 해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이천십구 년 애터미 국내 매출 일조를 돌파했습니다. 하, 이것도 정말 박수 쳐줘야 돼요. 박수. 이천십팔 년도에 구천칠백억을 했는데 이천십구 년도에 일조 칠백구십억을 했어요.
어, 일조 매출하는 기업이 대한민국에 그것도 내수 시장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회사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음, 거기에는 제품이 뒷받침되었다고 봐야 되겠죠. 애터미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어, 애터미 제품. 여기에서 좀, 좀 집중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반품률이라는 거예요. 반품률 영 점 일구 퍼센트. 업계의 탑 텐, 열 개 기업 중에 최저예요. 최저. 아무리 매출이 많아도 반품률이 많으면 좀 문제가 있겠죠. 근데 매출도 많음에도 불구하고 반품률은 영 점 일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던 건 정말 신화적인, 음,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애터미를 사랑해주는 또 소비자분들, 그리고 또 애터미의 기업 가치를 알고 애터미 제품, 그리고 애터미 비전을 아는, 어, 사업자를 통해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 때, 음, 정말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실 것 같기도 하고 어려움에 봉착되어 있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꼭 다단계라는 색양, 색안경을 끼고 보시지 마시고 하나의 큰 돌파구가 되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시고, 뭐 돈 들어가는 일 아니니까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좋은 세상을 애터미를 통해서 한번 만들어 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